안녕하세요, 우리움입니다. 저는 자급자족을 목표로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심은 상추 모종이 벌써 많이 자라서 먹어보려 해요. 상추와 같은 식물들은 잎이나 가지를 솎아주어야 오히려 더 잘 자라기 때문에 이쯤 솎아주려 합니다. 이렇게 금세 자라난 거 너무 뿌듯합니다. 더욱 잘 자라기 위해서는 바깥쪽 잎부터 따주는 게 좋습니다. 잎을 자르거나 찢는 것보단 뿌리 근처 아래로 꾹 누르면 꺾입니다. 꺾어온 상추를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줄게요. 농약도 없이 모종에서 나온 첫 잎을 딴 것이지만 서울의 미세먼지와 봄철 황사가 잎에 다 묻어있을 테니 더욱 신경 써서 씻어줄게요. 아직 작은 애기 상추라 그런지 잎이 아주 부드럽네요. 저는 비빔 덮밥을 할 것이기 때문에 깨끗이 씻은 상추를 잘게 썰어줄게요. 상추가 써는데도 느낌이 안 날 정도로 부드러워서 기분이 좋습니다. 냉장고에 묵혀두고 있던 청양고추를 꺼내서 잘게 썰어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에 얼려놓은 이베리코 갈비살이 있어서 미리 해동해뒀어요. 덮밥용으로 작게 깍두 썰기 하면 좋습니다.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열을 올려줄게요. 먼저 계란을 하나 깨서 넣어주고 계란이 안 이쁘게 되는 것 같아서 휘적휘적 저어줄게요. 스크램블로 노선을 갈아타겠습니다. 계란 한다고 열이 오른 팬에 고기를 먼저 넣겠습니다. 겉이 약간 익을 때까지 뒤적여주세요. 볶아지는 고기 위에 설탕과 후추를 살짝 뿌려줍니다. 고기에 설탕을 바로 뿌리면 caramelizing이 돼서 감칠맛이 더 생겨요. 고기 겉면이 노릇해지기 시작하면 다진 마늘을 반 스푼 넣고 볶아줍니다.
팬에 열이 올랐을 때 바닥에 간장을 반 스푼 뿌려줍니다. 간장이 타면서 불향과 감칠맛이 잔뜩 올라올 거예요. 볶음 요리에 꽂힌 굴소스도 한 티스푼 넣어줄게요. 다시 한번 달달 볶아주겠습니다. 고춧가루를 팍팍 넣어서 뿌려줄게요. 그리고 불향이 나도록 뻑뻑하게 고춧가루를 볶아줍니다. 고춧가루가 탈 것 같다 할 쯤에 물을 반컵 부어주세요. 걸쭉한 덮밥 소스가 되도록 고춧가루를 물에 풀어주는 겁니다. 다 볶은 고기는 잠깐 옮겨줄게요. 밥만 먹기 아쉬우니 계란찜도 같이 만들겠습니다. 계란 3개를 넣어서 풀어주고 다시다를 한 꼬집 넣어줄게요. 맛소금도 반 티스푼 넣고 풀어주겠습니다. 물을 한 컵 정도 넣고 완전히 섞어주면 됩니다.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2분을 넣어서 돌리면 돼요. 넓은 접시 위에 밥을 깔고 볶은 고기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먼저 썰어둔 상추와 청양고추를 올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크램블 에그를 올려주면 덮밥이 끝이 납니다. 전자레인지에서 2분 정도 돌린 계란찜은 휘휘 저어서 다시 풀어준 뒤 2에서 3분 정도 더 돌려줍니다. 직접 키운 상추로 만든 이베리코 비빔덮밥 끝입니다.
다음번엔 어떤 텃밭 작물로 요리를 할 수 있을까요?